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datum과 datum 태그 보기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Creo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reo를 시작하신 다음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시고 새로운 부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단의 파일을 클릭하시고 옵션을 클릭하신 다음 이 구성 편집기를 선택하시고 찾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키워드 값은 디스플레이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atum과 datum 태그 보기를 결정하는 부분이 Display Axis, Display Axis Tag, Display Coordinate System, 그리고 Display Plane, Display Point가 있습니다. 이렇게 8가지의 Config Pro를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Config Pro를 열기 위해 윈도우 탐색기에서 D 드라이브의 Work Directory로 가셔서 Config Pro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느낌표를 입력하시고 datum 보기 설정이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isplay Axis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isplay Axis Tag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isplay Coordinate System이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isplay Coordinate System Tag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isplay Plane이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isplay Plane Tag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isplay Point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isplay Point Tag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isplay axis의 이 값은 yes와 no가 있으며 저희는 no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Yes는 보이게 하고 no는 보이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Datum 부분은 모두 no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atum 태그 부분은 yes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datum 부분이 보일 때 datum 태그 부분도 같이 보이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datum과 datum 태그 보기 부분을 8가지를 설정을 완료했습니다. 상단의 파일을 클릭하시고 이 저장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reo를 닫으시고 저희가 저장한 Config Pro를 적용하기 위해서 Creo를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시고 이 새로운 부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datum 부분이 no로 설정했기 때문에 처음에 datum이 보이지 않고 이 상단에 datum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datum과 datum 태그, 저희가 datum 태그 부분은 yes로 모두 입력했기 때문에 태그는 모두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단에 이런 이 datum 보기 아이콘이 보이지 않으시면 이 상단에 오른쪽 위에 마우스를 놓으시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이 선택을 체크나 체크 해제하시면 이렇게 보기나 보이지 않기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datum과 datum 태그 보기를 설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